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삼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읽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며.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말세의 특징들, 말세의 특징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등장하는 단어 중에 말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흔히 일상에서는 잘 쓰지 않지만 보통 관용적으로 어떤 험악한 일이나 나쁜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흔히 아이고 말세다 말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세상 끝날이다 이 말인데요. 근데 성경적인 개념으로 우리 신약에서 말세라는 이 개념부터 좀 알아야 됩니다. 말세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신 이후부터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한 그 시간까지의 기간을 전체가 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주님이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한 이 사이, 그러니까 예수 이후로 지금까지 사실은 우리가 말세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시간과 또 때를 말하기도 하지만 그 전체적인 기간을 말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 개인적인 인생들로 보면 백 살을 살든 뭐 오십 살을 살든 칠십을 살든 자기의 죽음이 곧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가 또 개인적인 종말, 개인적인 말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이 말세의 특징들은 이 이러한 때가 되면은 곧 세상의 끝인 것처럼 여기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세의 특징들은 하나님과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아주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는 시대가 바로 말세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럴 때 특별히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세의 특징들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큰 특징 세 가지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에게서 다른 것으로 바뀌어버려요. 자기 자신의 애착이 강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또 돈을 하나님과 목숨처럼 사랑하고 또 마지막에는 쾌락, 이 세상에 자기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라면 뭐 여행이 되었든 아니면 취미생활이 되었든 그것이 하나님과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되어버렸을 때 그것이 곧 말세의 증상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렇게 말합니다. 말세의 특징 중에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 전반적인 것이 고통하는 때라는 것이죠. 고통스럽고 고난이 있고 다들 아파하는 시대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을 우리가 자세히 비춰보면 이것은 디모데 시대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별반 차이가 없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고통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다른 이들이 받지 않아야 되는 고통까지 받는 것이죠. 그 믿음의 핍박, 이 당시에는 믿는 것으로 인해서 핍박받는 자체도 고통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통을 느끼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죄와 사탄의 유혹에 매여서 고통을 자초하는 것이죠. 첫 인간이 사탄의 유혹에 인해서 타락되고 에덴에서 추방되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인간은 고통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겉으로는 웃고 있고 겉으로 멀쩡하게 살아가지만 그 내면을 들어가 보면 공허와 또 알 수 없는 그 외로움과 고독이 아주 막 밀물처럼 밀려오는 순간들이 있는 것이죠. 현대인들이 특별히 그러한 이 고통 때문에 어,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이런 마음의 병들을 많이 앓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전부 이 말세의 증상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그러면 서로를 돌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님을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다 그래요. 무정. 이 정이 없다는 것이죠. 너 왜 그렇게 무정하냐, 매정하냐 이러듯이 사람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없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습니다. 한번 원한을 사면 죽을 때까지 풀지 않고, 때로는 뭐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그 원통 때문에 자기를 죽이든가 상대를 죽이는 그러한 일이 또 일어나고요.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습니다. 걸리기만 걸려봐라. 이러한 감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선하게 행하는 사람들 보면 마음이 약하거나 여려서 그렇다 생각하고, 또 배신하고 모든 일에 있어서 의리란 건 없어요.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뭐 종교계조차도 우리가 깊이 들어가 보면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합니다. 자기가 최고예요. 정말 아나무인이죠. 아무도 자기 앞에서 잘난 사람이 없고 자기가 최고 잘났습니다. 그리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한다. 이 쾌락이란 것은 육체적 욕망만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즐기는 어떤 뭐 취미나 오락이나 또 자기 좋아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더 하나님보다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것을 더 추종하게 되는 것이 이 쾌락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압축적으로 적어놨지만 실제적으로는 자기 사랑, 돈 사랑, 쾌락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보다 더 좋아지는 시대가 말세의 특징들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어보니까 오늘 현 시대를 그대로 반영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관통해요. 지금 디모데가 살아가는 시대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나 이 문화적이고 환경은 좀 변했을지 몰라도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죄악 가운데 물들어 있고 인간의 그 자기 욕망과 죄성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기 욕망적 존재, 그런 이 욕망의 덩어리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고하고 있죠. 오 절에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래, 그들은 종교생활을 해요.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 그래서 잘 분별하기 어려워요. 저 사람들이 굉장히 참 종교인 같고 굉장히 이, 그 사람들이 고백을 들어보면 참 말로는 굉장한 그 경, 경건한 사람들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삶을 깊이 들어가 보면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무신론자들과 다름없는 생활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게 참 무서운 일이죠. 뭐 교회에 다니고 헌금도 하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근데 일상의 삶에 그 사람의 행태나 말이나 또 삶의 결과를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자들에게서 디모데는 돌아서라. 바울 보고, 아, 바울이 디모데 보고 돌아서라는 거예요. 물론 디모데가 그렇지 않지만 이런 것들을 또 교인들에게도 어, 알려주고 경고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문턱만 넘어 다닌다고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삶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헤아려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모습이, 지금 나의 행동이, 나의 생각이, 내 삶의 행태가 과연 정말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인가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로 거짓 교사들의 미혹을 주의하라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그래서 이러한 혼란한 말세 때에 또 이러한 경건의 모양만 갖추어 있는 자들에게 거짓 교사들이 가만히 들어가서 어, 그 어리석은 여, 여성들, 그 집에서 어, 남의 말하기 좋아하고 이런 부류의 사람들, 우리가 앞에서도 봤지만 그런 모든 여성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런 여성들 중에 에, 팔 절에 얌네와 얌브레를 비유해서 그렇게, 음, 그렇게 대적할 만한 지도자를 대적하고 교회를 비난하고 뒤에서 막, 어, 음모를 꾸미는 그런 자들을 살짝 찾아가서 거짓 진리를 이야기해서 확 넘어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항상 성경 말씀을 배우고 들으나 진리의 지식에, 즉 구원에 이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진리에 이르지 못하고 그냥 종교생활 하다가 멸망으로 끝이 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구 절에 그러나 그들이 더 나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뒤에서 그러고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자기들이 굉장히 지식이 있고 지혜로운 것 같지만 결국은 어리석음이 드러나고 만방에 또 교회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나 어느 교회나 또 어느 믿음의 공동체나 이런 자들은 있게 마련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너무 대적해서 싸우고 또 뭐 이것이 맞다 틀리다 논쟁해봐야 결과가 없어요. 사실은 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어쨌든 이런 거짓 교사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세의 특징들을 살펴보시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잘 진단하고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의 모습을 이 말씀으로 잘 진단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진리에서 위배되고 벗어나 있는지 잘 점검하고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 또 복음의 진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말세의 특징들 중에 하나님 사랑보다 그 말씀을 따르기보다 자기를 중심하고 돈을 따르고 또 쾌락을 따라 내 좋을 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것에서 분별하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서 정말 하나님 이 빛이 없는 시대에 빛과 같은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